그런 얘기 많이 하죠. 나 진짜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라고. 예, 근데 할 때는 진짜 독에 맞춰서 하긴 하지만 그 얘기 들을 때 엄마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렇죠? 어, 닮고 싶었던 아니면 진짜 또 닮고 싶지 않았던 그 엄마의 이야기를 우리 채영인 마담님의 이야기로 듣겠습니다.
아, 네. 아, 자, 우울증 때문에 죽고 싶었을 때 엄마는 옆에 없었다.
어이구.
어휴.
어, 저희 엄마는 시골에서 육남매 첫째 딸로 태어나셔서 어, 스무 살 때 결혼하시고 이제 맞벌이를 하셨거든요. 간호사로 오래 일을 하셨어요. 음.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라면을 혼자 끓여 먹고 또 우산을 못 챙겨가는데 갑자기 비가 왔을 때 있잖아요.
음.
그럴 때 이제 정문 앞에서 이렇게 엄마들이 우산을 들고 기다려주고 그랬는데 저희 엄마는 한 번도 그렇게 해 보시질 못하셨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항상 그런 친구들 부러워하고 저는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집에 갔었던 기억이 나요.
음.
그렇게 이제 고등학생이 되어서 저희 엄마랑 아빠가 너무 일 때문에 바쁘셔서 이제 그 지방에서 가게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에 순천에서 제가 고등학교를 혼자 다니게 됐어요. 그렇게 이제 엄마의 사랑에 항상 목말라 하면서 그렇게 지내면서 사춘기를 너무너무 방황을 많이 하고 힘들게 보냈어요. 그러다가 이제 스무 살이 돼서 방송 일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방송 일을 할 때 많은 결정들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음. 근데 그때도 엄마는 제 옆에 있어주지를 못했어요. 일하시느라고 바쁘셔서.
바쁘셔서.
음. 그래서 모든 결정을 저 혼자서 해야 됐기 때문에 방송 일도 너무 제가 좀 힘들게 했었어요.
시행착오가 많아.
그래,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항상 저희 엄마는 이제 제가 저희 집에 오셔서 청소하고 빨래, 빨래 해주고 반찬 해주시고 정신없이 집안 살림만 후딱후딱 해주고 내려가 버리시는 거예요. 저는 그게 필요했던 게 아니었거든요.
어.
네, 음, <laughs> 같이 밥도 먹고 얘기도 하고 그걸 바랬었는데 <clears throat> 저희 엄마는 너무 바쁘셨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 항상 가슴 속에 이제 앙금이 있는 채로 제가 이제 결혼을 하고 출산을 했는데 산후우울증이 너무 크게 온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크게 왔냐면 저희 남편이 이제 출근을 하면 저는 출근함과 동시에 빈속에 술을 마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이구야.
어. 그래서 퇴근하기 직전까지 술을 계속 마시는 거예요. 빈속에 계속 술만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몽롱하게 취한 상태로 아이와 시간을 하루 종일 이제 보내고 남편 들어오면 이제 안 먹은 척 하고 그러고 그때 점점 살도 너무 많이 찌고 우울증도 너무 심해져 가고 있을 때 저희 엄마한테 이제 하루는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서 엄마, 엄마는 나한테 도대체 해준 게 뭐가 있어. 음. 다른 엄마들은 와서 어, 애기도 봐주고 말동무도 대주고 한다는데 엄마는 나한테 도대체 지금까지 해준 게 뭐 있어 하면서 이제 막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근데 그때 엄청 바쁠 때여가지고 바쁜 소리가 들려요.
음.
이렇게 전화 소리 들리는데 제가 그걸 붙잡고 한 두세 시간을 계속 쏟아부은 거예요.
음. 아이고야. 어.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을.
그런, 그런
근데 저는 엄마한테 힘들다고 말해본 적이 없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남자 같다니까. 항상 표현을 안 하고.
어. 늘 화나 있으니까.
어, 늘 가슴속에 있으니까.
왜? 어. 뭐,
그게 아픈 병이었어, 영현
네.
어, 근데 이제 저는
씨한테는.
네.
그렇게 딱 전화를 받고 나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다리가 후들후들 걸리고 그 일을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일을 마무리를 하고 이제 그.
그렇지. 진짜 되게 못됐어, 되게.
아니야, 못된 게 아니라니까요.
아니, 남편한테 뭐라 그러지? 왜 엄마한테 그러냐? 저 없는 엄마한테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병이야.
근데 저는
못된 거지.
남편하고도 안 근데 그때 엄마가 너무 이제 상태의 심각성을 알고서 그동안 하던 가게들을 다 정리하시고 음.
그럼.
서울로 올라오셔서 저랑 시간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음. 제가 이제 산후 우울증을 극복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이제 대화도 많이 하고 뭐 밥도 같이 먹고 시간도 많이 보내주고 하면서 이제 제가 산후 우울증 많이 좋아졌어요. 그런데 이제 엄마를 생각하면 엄마가 항상 어, 엄마의 위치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오신 거는 인정을 하지만 저를 너무 외롭게 둔 거에 대해서는 너무 원망스럽고 아직도 그런 마음이 있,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딸이 있는데 제 딸한테는 제가 해줄 수 있는 걸 뭐 다 해줄, 해주고 그 엄마의 부재가 느껴지지 않는 그런 엄마가 되어야겠다 다짐을 하면서 살고 있어요.
음. 음. 음.
어. 근데 이런 얘기 들었으면, 네, 어쩔 수 없이 생활 때문에 바쁘셨던 거에 대해서 딸이 이런 생각 갖고 있구나라는 걸 언제 아셨어요?
네. 아니, 정말 저는 얘들을 어렸을 때부터 가까이 놓고 살고 싶었어요.
예.
근데 묘한 결혼도 가까운 데 아파트 좋은 거 사가지고 딱 양쪽에 거느리고 음.
예.
그렇게 살고 싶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이제 일이 그렇게 안 되고 좀 어려워져가지고 제가 식당을 했어요.
음.
그런데 제가 조금 보기는 이렇게 쬐끄맣게 생겨도 일을 그냥 남자처럼 하는 스타일이에요.
잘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육남매의 큰딸로 태어난 것이 가장 기본으로 베이스에 깔려 있어가지고 항상 일하면 내가 해야 돼.
아휴.
누구다. 그러니까 항상 친정에서부터 그랬고 그 이후로 이제 일을 할 때도 우리 딸 막 애가 닳아서 죽어. 근데도 그걸 딱 못 정리를 하고 현실이. 그래서 이제 상당 기간 한 이 년 정도 얘가 그렇게 깊이 알았던 것을 음. 알았어요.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뭐 새끼가 태어나고 그랬으니까 뭐 이렇게 또 재밌게 그냥 또 돌아가겠지.
나아지겠지.
또 지금 남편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아주 가, 가까이 가까이 갈수록 얘가 이제 말을 나한테 막 그 세게 세게 어, 세게 하고 또 보니까 술이 상당히 세졌고
심하게 하고.
음.
그리고 나도 같이 또 술을 먹고 그때 이제 사실은 병, 저도 이 년 지금 전에 일을 다 그만뒀어요.
어.
이 년 다 그만뒀는데 삼 년, 삼 년.
음.
근데 이제 그때부터 저도 이제 약간의 그 우울증, 아직 약간이 아니라 엄청 심각한 이 우울증이
아.
같이 우울증이 왔었던 거예요.
있어가지고 어, 나는 자기를 못, 수발을 못 해줘서 갈, 갈증이 난 사람이고 또 자기는 엄마 사랑을 못 받아서 갈증이 났다고 그래, 그래가지고 둘 다 굉장히 그 마음속 깊이 아픔이 있었어요.
따로 다른 데 살면서.
근데 저는 이제 올해부터는 좀 저기 어디 좀 춤도 추고 좀 놀러 다니고 그러고 싶어요. <laughs> 근데 다 이제 좀 일도 안 하고 일단 또 우리 애기 그 공주도 유치원 다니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 집만 좀 아니면 내가 마음대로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을 때가 지금 됐어요.
맞아요. 어.
근데 아직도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할, 해본 게 한 번도 없어요.
아유, 더 많이.
아이고.
왜 저를 늦둥이로 낳으셔가지고 저희 형제들하고 연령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어떻게 사셨는지는 제가 잘, 음, 그 가정 환경이 어땠는지 저희 오빠한테, 우리 맹고오빠한테 음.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오빠한테 얘기 들었을 때 우리 어머니가 음, 아버님 돌아가시고, 제가 그때 두 살 때였거든요. 아버님 돌아가시고, 음. 그리고 제일 큰 오빠가 열아홉 살인데 음. 군대 영장이 나왔는데 어머님이 너무 힘드시니까 어머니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음, 돈 십 원 한 장이라도 벌어놓고 군대 갈게요. 그러면서 취직을 했대요. 근데 취직하자마자 공장에서 불이 나가지고 열아홉 살 먹은 아들이 죽은 거예요. 불에 타 죽었어요.
예?
그러니까 어머님이 그 생떼 같은 자식이 불에 타 죽기까지 하니까 어머님이 정신병자처럼 그냥 길거리를 헤매고 막 돌아다니셨다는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연년생이었던 큰언니가 우리 엄마를 붙들고 흔들면서 엄마 정신 차리라고. 음. 그러면서 이제 식구들이 으쌰으쌰 하면서 열심히 살아왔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음, 그래서 우리 엄마는 내가 이혼했을 때도 음, 너는 나처럼 살지 말아야 돼. 그러면서 애들을 애기 아빠한테 주고 와야 된다. 음. 너도 너무 힘드니까, 새끼들을 끌고 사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음, 그러더라고요.
우리 엄마는 비록 성격이 남성스럽고 어, 열심히 그렇게 아무 말 안 하고 툭툭한 성격의 새끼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지만 그 엄마도 여잔데
그럼요. 아유.
얼마나 외로웠을까. 그러면서 저희 엄마를 다시 되돌아볼 때 우리 엄마 인생은 정말 가였, 가엾고도 너무 가여 삶을 살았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가장 불효한 자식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돌아가시면서까지 제 걱정을 하시고 제 이혼하고 우리 자식들 다 키워놓은 자식들 얼굴도 못 보고 가셨기 때문에 음, 저는 엄마처럼 살지 않겠다는 말은 감히 못하고 지금도 존경한다는 말하고 싶어요.
음. 아유, 예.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